안녕하세요. 물리 선생님입니다. 흥해공고 학생 여러분, 오늘은 무선통신과 방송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전자기파가 발생하는 원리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안테나에서 전자기파가 송신, 수신되는 과정을 이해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선통신과 방송의 원리를 이해하는 것을 학습 목표로 잡겠습니다. 전자기파란 전기장과 자기장의 세기가 증감을 반복하면서 공간을 전파해 나가는 파동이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요. 전기장을 우리가 E라고 하고 자기장을 B라고 그러죠. 그래서 전기장과 자기장이 시간에 따른 변화가 나타나야지 3차원상으로 전자기파가 전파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기장이 시간에 따라서 플러스 0, 마이너스 0, 플러스 이렇게 계속 변화하는 것을 우리가 교류전류라고 부르잖아요. 교류전류라고 할 때 한 점에 있는 전하가 플러스 방향, 그 다음에 마이너스 0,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바뀌는 것은 전하가 정지해 있거나 또는 등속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가속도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가속도 운동은 빨라지거나 느려지거나 방향이 바뀌는 등의 운동을 가속도 운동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전하가 가속도 운동을 할 때 우리는 교류전류가 발생하는 것이고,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전하주기 전기장 E가 변합니다. 그러면 E가 자기장, 변하는 자기장인 B를 유도하고요. 이 B의 변화가 다시 E를 유도하고, 이것이 다시 B를 유도하고, 이렇게 3차원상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우리가 전자기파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자기파의 발생 실험을 유튜브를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전자기파를 발생하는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체에서 발생하는 전자기파인데 금속 내부에 있는 자유전자를 이용한 것입니다. 자, 도체 안에는 자유전자가 있죠. 여기에 교류전류가 흘러서 전자가 진동을 하게 되면은 진동하는 전기장이 자기장을 만듭니다. 자, 여러분 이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전류가 흐르면 이 내부의 전자는 윗방향으로 이동하게 되죠. 이때 전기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전류 방향에 따라서 위에서 봤을 때 시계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생기죠. 교류를 흐른다는 것은 전류의 방향을 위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장의 방향이 반시계 방향으로 바뀌죠. 그러면 시계 방향에다가 반시계 방향이 되는 자기장이 다시 전기장을 유도하고, 이 유도된 전기장에 의해서 다시 자기장이 발생하고, 그리하여 도체의 교류가 흘러서 내부의 전자가 위아래로 진동을 함에 따라서 전자기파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도체에서 발생하는 전자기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축전기에서 발생하는 전자기파인데요. 이거는 교류전원에 코일과 축전기를 넣어 놓습니다. 그러면 축전기의 두 구판에 충전된 전하량이 계속해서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축전기 쪽이 플러스고 이쪽이 마이너스인 경우가 있고, 그러면은 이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기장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에 따라서 시계 방향의 자기장이 생기죠. 교류전원이니까 이것을 방향을 바꾸면 윗방향의 전기장에 대해서 반시계 방향의 자기장이 생깁니다. 진동하는 전기장이 진동하는 자기장을 만들었죠. 이에 따라서 전기장이 자기장을 만들고 자기장이 전기장을 만드는 연쇄적인 유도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해서 축전기에서도 전자기파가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자기파의 수신 부분을 보겠습니다. 안테나에서 우리가 전자기파를 수신하게 되는데요. 금속 안테나 안에 자유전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전자기파가 이제 3차원상으로 도착하게 되잖아요. 이럴 때 지금 처음에 도착한 것은 마이너스 방향의 전기장이죠. 그러면 전자가 위로 움직입니다. 그 다음은 플러스 방향의 전기장이 도착합니다. 그럼 전자가 아래로 움직이죠. 마이너스 방향의 전기장이 도착하면 전자가 위로 움직이고 플러스 방향의 전기장이 도착하면 전자가 아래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이 안테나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반복하는 교류 전류가 흐르게 되고 이곳을 증폭해서 신호를 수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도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안테나에서 교류 전류가 흐르게 되고 이것을 증폭한 것이 안테나다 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안테나란 전파를 송신하거나 수신하기 위한 장치로서 안테나를 사용하면 안테나가 없을 때보다 강한 전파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림은 전자가 이동하면서 주변에 전기장과 자기장이 발생하는 현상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면 옳은 거를 고르는 문제예요. 기역. 도선 속에서 전자가 가속운동을 하면서 전자기파가 발생한다. 이 도선 내에 있는 전자는 윗방향에서 아랫방향으로 계속해서 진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방향을 바꾸는 것도 크기가 달라지는 것도 가속운동이잖아요. 그래서 가속운동을 한다. 이거는 맞습니다. 니은. 전자기파는 직선 도선에 직류 전원을 연결하면 발생한다. 어디가 틀렸죠? 교류라고 해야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를 반복하는 교류 전원을 연결해야 전자기파가 발생합니다. 디귿. 전자가 정지해 있어도 전자기파가 발생한다. 전자가 정지하면 시간에 따른 전기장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죠. 그래서 정지해 있으면 전자기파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라디오를 틀면은 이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KBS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 AM 711kHz, FM 97.3MHz, KBS 제1라디오입니다. HLKA. 라디오 방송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시간 방송에서 AM은 711kHz를 쓴다고 했고 FM은 97.3MHz를 쓴다고 했는데 AM보다 FM이 약 100배 더 많은 진동수를 쓰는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배웠듯이 음성 신호를 마이크를 통해서 전기 신호로 바꾸고 증폭기를 통해서 전기 신호를 더 크게 만들어 줍니다. 여기에다가 미리 만들어 놓은 교류 신호를 합치는 거예요. 이때 전기 신호를 발진기에서 일정한 주파수로 만드는 교류 신호에 첨가하는 과정을 변조라고 합니다. 전기 신호의 세기에 따라서 교류 신호의 진폭을 바꾸면 진폭 변조 AM이라고 부르고, 교류 신호의 주파수를 바꾸는 과정을 FM, 주파수 변조라고 합니다. 이때 만들어진 신호는 안테나를 통해서 전파로 송신을 하게 되는데, 라디오에 달린 안테나에서 다시 수신을 하고 전파에서 전기 신호를 분리해 놔야 되겠죠? 이 과정을 복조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되면 전기 신호가 음성 신호로 전환되어서 우리에게 라디오가 들려주는 것입니다. 무선통신에서 안테나의 역할은 전파를 송신하거나 수신하게 되는데요. 방송 선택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이 라디오를 들을 때 어떤 주파수를 딱 맞추기 위해서 97.1MHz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바를 이렇게 움직이거나 아니면 돌려서 조절을 하잖아요. 그거는 전파 수신장치 안에 있는 축전기의 특성 그리고 코일의 특성을 조절해가지고 전파 발생장치와 똑같은 공진주파수를 맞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발생장치와 그다음에 수신장치의 주파수가 같을 때 전파 수신장치에는 최대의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지금 그림에서는 그거를 발광다이오드의 불이 밝게 들어오는 것으로 설정을 했는데요. 라디오에서는 그때 씩거리다 갑자기 소리가 맑게 나오는 상태, 그 상태가 공진주파수랑 맞춘 상태를 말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방송을 선택하게 됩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무선 통신을 이미 사용하고 있는데요. 라디오는 AM이 500에서 1600kHz, 그 다음에 FM은 80에서 110MHz 대역을 사용하고, 블루투스는 여러분 이어폰이라던가 또 뭐 차량용 뭐 수신장치 이런 데 쓰는 블루투스는 2.4GHz 대역을 사용합니다. 휴대전화는 지금 800MHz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최초에 음성을 주로 했던 휴대전화 쪽을 말하는 거고, 현재는 4G 핸드폰의 경우에는 1.8기가 정도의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무선 랜이 5GHz의 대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파수가 작으면 파장이 크죠. 파장이 큰 것은 회전이 잘 되니까 정보를 멀리 전달하는 데 유리하고요. 주파수가 큰 전파는 초당 진동하는 횟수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은 정보를 변조를 통해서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정보를 전달하는 데 유리하다. 두 가지가 좀 다릅니다.